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니라 하시니라. 우리 살아가다 보면 참 삶이 어렵다. 왜 이렇게 인생이 이렇게 무겁게 느껴질까? 참 힘들다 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좀 가볍게 살아갔으면 좋겠다. 이 마음의 무거운 짐을 좀 덜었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 때가 종종 있어요. 그러니까 인생이라는 것이 참 힘들다 라고 생각되어질 때 여러분 어떻게 그 짓누르는 그 심적인 부담을 넘어가십니까? 대체로 고민하고 염려하는 것 같아요. 사람들은 염려에 굉장히 익숙합니다. 염려하고 근심하고 씨름하고 좌절하고 낭망하고. 근데 놀라운 것은 이 염려와 근심과 좌절과 낙심이라는 것이 모든 사람이 그러한 것들 부정적인 감정으로부터 자유하기 원하지만 그 부정적인 감정으로부터 자유하지 못한 그 이유가 뭘까요? 왜 그 흑암의 구렁텅이에서 빠져나오지 못하는 것일까요? 왜 수고하고 무거운 짐, 그 어두운 인생의 짐을 지고 자유하지 못한 것일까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셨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기 원하세요. 우리에게 평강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늘 은혜 베푸시기 원하고 그 은혜 안에서 우리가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은혜 안에서 살고 은혜 안에서 숨쉬고 결국은 은혜 안에서 살다가 주님 앞에 서게 되는 것이 우리 하나님의 뜻입니다. 여러분 이 아침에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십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그 은혜를 붙들 때에 우리를 짓누르는 그 모든 부정적인 감정으로부터 자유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왜 그 자유와 해방을 맛보지 못하느냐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말씀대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말씀하시는데 이 말씀이 정말 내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경험을 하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왜 내 삶 가운데는 여전히 무겁고 힘겹고 좌절하게 하는 이 상황이 왜 여전히 계속되어지는 걸까요? 여러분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라 내게 염려를 주고 의심을 주는 그 상황을 붙들기 때문이에요. 주님을 붙들기 때문이 아니라 내가 그 상황을 붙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마치 마약과 같이, 이거 하면 안 되는데, 마치 알코올 중독과 같이, 내가 이거 더 하면 안 되는데, 이게 내 몸에 해로운 건데, 이게 내 간을 망치고 내 건강을 망치고 결국은 내 정신세계까지 망치게 될 텐데, 결국은 가정을 파괴하고 내 삶의 주변의 모든 것을 파괴하고 말 것인데 계속 그것을 붙들기 때문입니다. 중독성이 있기 때문이에요. 이 염려와 근심도 중독성이에요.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은 우리를 살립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은 우리를 상쾌하게 해요. 우리를 소성시킵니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우리를 살린단 말이에요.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우리의 눈을 밝게 한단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소성시킵니다. 우리가 쓰러지고 넘어지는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 말씀이신 예수님을 붙들지 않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붙드는 것이 자유하게 되는 비밀입니다. 이 아침에 예수님을 붙들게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님 말씀하셨잖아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주님 앞으로 달려나가는 것, 그것이 믿음이에요. 주님 앞으로 달려나가서 안식을 얻는 것, 그것이 예배예요. 여러분, 예배에서 승리해야 삶의 승리가 있습니다. 예배는 그저 종교 행위가 아니에요. 예배는 생명입니다. 어떤 면에서 큰 의미에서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이 예배가 되어져야 합니다. 그건 분명한 사실이에요. 우리의 삶의 걸음걸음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나님께 내 삶을 드리는 산 제사가 되어져야 합니다. 우리 삶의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라고 고백한 것처럼 내 모든 삶의 순간이 하나님 앞에 예배가 되어지기 원합니다. 하나님, 나는 주님의 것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이것이 예배예요. 매 순간을 드리는 것, 매 시간을 드리는 것, 시간을 드리는 것이 예배입니다. 여러분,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있습니까? 매 순간을 하나님 앞에 산 제사와 같이 자신의 삶을 예배로 드리고 있습니까? 예배자는 삶의 모든 걸음마다 주님의 그 임재 안에서 걸어가고, 내가 보내신 것이 그곳이 직장이든 학교이든 어디든 그곳에 하나님께서 나를 하나님의 빛을 전하는 영광의 통로로 나를 세우셨다는, 하나님께서 나를 그곳에 제사장 나라로서 부르셨다는 그 부르심 안에서 서 있을 때 우리는 예배 현장에 있는 거예요. 우리의 직업은 우리의 모든 직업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리고 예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은 예배인 거예요. 그러나 더 집중하고 하나님만을 생각하는 또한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모여서 예배는 공적인 예배입니다. 이러한 예배의 시간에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로 우리를 채워지고 우리가 무엇보다 그 하나님 안에서 완전히 잠기게 될 때에, 우리의 존재가 그분 안에 잠기게 될 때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을 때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하신 그 말씀이 실제가 되는 거예요. 예배는 우리가 그 영광스러운 하나님 품 안에 뛰어드는 거예요. 우리가 그 품 안에 있을 때 비로소 우리가 충만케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지는 현장이 뭐냐? 이 예배의 현장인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와 자비와 그 성실하신 은혜가 우리를 채우시는 것입니다. 그럴 때 모든 짐과 멍에가 떠나가는 거야. 여러분, 멍에가 뭔지 아세요? 멍에. 이 멍에를 시골에서 자라지 않은 사람은 멍에가 뭔지 잘 몰라요. 이 멍에라는 것은 우리가 농경사회였지 않습니까? 산업화가 되기 전에 농경사회였잖아요. 기계가 없을 때는 이 가축을 통해서 농사를 지었어요. 그래서 이 소에게 멍에를 씌웁니다. 그래서 밭을 갈거나 할 때, 무거운 짐을 옮기거나 할 때 이 소의 힘으로 그 농사를 했어요. 그래서 멍에를 씌우는 겁니다. 그 멍에를 통해서 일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세상이 우리에게 짐지우는 멍에가 있어요. 세상의 멍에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세상이 원하는 대로 끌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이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서 힘쓰는 겁니다. 정작 자신은 자신을 위한 일이라고 생각하고 자신의 행복을 위한 일이라고 열심히 살아갑니다. 땀을 흘리면서, 고통받으면서, 씨름하면서, 때때로 지치고 좌절하면서 그것이 자신을 위한 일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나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세상의 멍에를 내려놔야 돼요. 오늘 주님 말씀하신 것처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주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거룩하신 목적을 따라서 우리에게 새로운 멍에를 지게 하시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멍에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서 세상의 멍에를 내려놓고 세상의 헛된 욕망과 세상의 뜻을 이루려고 하는 것들을 모든 나의 뜻, 나의 생각, 나의 의지를 내려놓고 예수 그리스도의 멍에를 매게 될 때 그때 비로소 자유와 해방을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말씀 보겠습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예수님의 멍에가 뭘까요?
십자가 사랑입니다. 우리가 주님께서 지신 그 멍에를 매게 될 때 오히려 쉼을 얻는다는 거예요. 이거 놀라운 영적인 비밀입니다. 십자가 앞에 나갈 때 쉼을 얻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이런 예를 예전에 목사님들이 많이 드셨는데, 어미소가 있습니다. 어미소가 멍에를 메고 가요. 정작 그 멍에는 어미에게 매어져 있죠. 근데 새끼소는 그 어미를 따라가는 겁니다. 근데 새끼소는 어미가 이렇게 멍에를 메고 밭을 갈고 있지만 새끼는 자기가 멍에를 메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나 어미가 멍에를 메고 가면서 밭이 갈려지는 그것을 보면서 성취감을 누리는 거예요. 마치 새끼 송아지가 그 어미가 멍에를 메고 밭을 가는 것은 그 길을 걸어가듯이 우리가 이미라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신 그 멍에를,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그 길을 따라가는 거예요. 이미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멍에를 지셨어요. 우리의 모든 인생의 짐을 지셨어요. 모든 죄의 멍에를 짊어지셨습니다. 그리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자유함을 얻는 거예요. 세상의 모든 짐과 멍에를 예수님이 이미 짊어지셨다. 내 모든 죄와 허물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담당하셨다 라는 사실을 믿음으로 나아갈 때 자유함을 누릴 수 있다는 거예요. 또 한 가지가 있어요. 두 겨리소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 마리가 매는 것이 아니라 두 마리가 메고 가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의미합니다. 이미라도 멍에는 예수님께 짊어져 있고 모든 인생의 짐은 이미라도 예수님께 짊어져 있고 우리는 그 길을 따라가는 거예요. 그 사실을 믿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지지 않아도 돼요. 이미 예수님께서 다 짊어지셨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나아갈 때 자유와 해방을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41장 10절이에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말씀하고 있어요. 삶에 두려움이 있어요. 앞으로 어떤 일이 펼쳐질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우리 삶을 너무 고통스럽게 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늘 말씀하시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와 함께함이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맡겨드릴 때 두려움이 없어요.
자유함을 얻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 안에서 위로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 중심으로 사는 것이 초점이에요. 모든 짐을 내려놓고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 잘 보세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나, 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것은 우리가 예수님만을 바라봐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만 초점을 두라는 것입니다. 우리 살아가면서 많은 결핍과 두려움이 주는 그런 불행감으로부터 자유하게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감으로부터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삶에 그런 두려움이 있고 염려가 있고 근심이 있을 때 그것들이 하나님 앞에 더 나가야만 하는 신호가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만 합니다. 외로움과 단절감, 단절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단절되는 것에부터 결핍이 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임재로부터 멀어진 그 결핍은 다른 어떤 것으로도 채울 수 없다는 거예요. 오직 내가 너희를 자유하게 할 수 있다. 주님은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야, 하나님을 만나야 그 결핍은 해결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그 거룩한 대면을 통해서 우리가 자유함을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홀로 있는 시간, 주님을 대면하는 그러한 시간이 우리에게 너무나 필요하다는 거예요. 모든 우리의 삶 가운데 메마른 그런 시간들 가운데 주님의 임재 앞으로 나가서 안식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현실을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온전히 우리의 시선을 고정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를 버리신 그곳에서 하나님의 시선과 손길이 머무는 곳을 우리가 바라보는 거예요. 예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럴 때 무거운 짐을 덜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셨어요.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으로 가라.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서 내게 지시하는 땅으로 가라. 우리가 그 하나님께서 지시한 땅을 바라볼 때 우리 참된 우리의 인생의 목적을 발견하게 되고 거기서 참된 위로와 안식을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한 걸음을 떼게 될 때에 그 믿음 안에서 자유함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그 여정은 나 혼자 걷는 걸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붙들게 될 때에 인생의 짐에 짓눌리지 않을 수 있다는 거예요. 나 혼자 걸어가고 있고 내 주변에 아무도 나를 돌아봐 줄 사람이 없다라고 생각하게 될 때, 주변에 아무도 없다라는 그런 단절감이 나를 사로잡을 때 불행한 거야. 근데 결코 나는 혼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언제나 함께 하십니다. 신명기 31장 6절 말씀이에요. 너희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 앞에서 떨지 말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와 함께 가시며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실 것임이라. 인생이라는 이 여정은 굉장히 두려움을 줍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하고 그 가나안 여정을 가는 데 있어서는 굉장히 두려움이 있었어요. 그 땅의 백성은 장대하고 미지의 땅입니다. 어떻게 이 광야에서의 삶을 지나서 그 약속의 땅의 삶을 살아갈지에 대한 두려움이 있는 거예요. 근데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하세요. 그 이유가 뭐냐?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언제나 우리를 떠나지 않으신다는 그 약속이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 약속을 붙들고 나아갈 때 세상의 짐과 멍에에 짓눌리지 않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짐과 멍에를 짊어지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그리고 우리에게 천국을 소망으로 유업으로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오늘 그 주님을 바라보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 예수님께 나아가는 자마다 자유와 해방을 얻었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거예요. 이사야서 61장 말씀입니다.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재를 대신하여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눌린 자에게 자유와 해방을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어요. 주의 은혜의 해를 우리로 하여금 선포하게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성령의 기름을 우리에게 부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성령 안에서 자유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유하게 될 뿐만 아니라 눌린 자에게 자유를 선포하는 하나님의 사명자로 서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의 사명자로 서게 될 때에 모든 짐과 멍에로부터 자유하게 되는 거예요. 사명을 감당하게 될 때에 하나님의 성령이 부어지고 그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더 큰 기쁨과 감격 안에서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성령의 기름을 오늘 우리에게 부어 주시옵소서. 성령의 기름 부음 안에서 우리 인생의 모든 수고와 무거운 짐이 벗겨지고 성령 안에서 이제는 세상의 짐에 짓눌려 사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거룩한 목적 안에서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그 부르심 안에서 멀어지게 될 때에 인생의 무게에 짓눌릴 수밖에 없는데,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살아가게 될 때에 짐지는 삶이 아니라 오히려 자유케 하고 해방하는 그런 복음으로 나 자신을 자유케 할 뿐만 아니라 내 삶의 주변을 자유하게 하는 그런 하나님의 거룩한 사명자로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의 기름을 부으셔서 이 놀라운 은혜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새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다 같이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